그럼 추진이 잘 되고 있었네요.
많이 됐죠.
아, 그러면은 이번에 2027년도에 착공하는 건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으세요?
그렇게 되면 참 그거 얘기했는데 이게 해서 8월달, 9월달 정도에 거의 우리하고 협상이 마무리될 거예요.
올해? 올해요?
합의서가 올해 이제 몇 달 안 남았어요.
네, 네.
합의서 한 장에 A4 한 장 이제 들어가면 그쪽 주민 제안서 정관에 넣고 총회에 통과되면 끝나거든요. 근데 그냥 어떤 데는 한 20년씩 싸우고 그러잖아요. 근데 8, 9월 달에 통과되면 10월 달 정도 성남시에 설계 계획안을 이제 제출하면은 거기서 한두 번 빠꾸 당해서 또 이렇게 수정해라 이렇게 수정해라 하면은 연말까지 거의 그렇게 할 거라고. 5월 달 정도, 6월, 5월, 6월 그러니까 1년 남았죠.
내년에? 네, 네.
그럼 그때 또 이미 건설사고 뭐고 선정이 됐을 거고 관리처분 그날서부터 들어가서 관리처분 이행하면은 이제 비워주고 나가.
네.
그러니까 내년 말에는 비워주고 27년 착공한다고 보면 되지. 일정대로 가요 거의 지금. 조금 늦어지고. 왜냐면
그럼 내년 말부터 이사를 해요, 사람들이?
그렇게 계획하고 있는 거죠.
아,
왜냐면 27년 공사를 하려면은, 왜냐면 이게 이주 대책은요 없는 게 최고 좋은 거예요 우리는.
네. 근데 이주 대책이 없어가지고 어디로 이사해요, 그럼? 아, 그래요?
왜냐면은 각 단지마다 지금 뭐 예를 들어 30, 40% 정도씩 물량이 늘어나는데 이주한다고 여기다 또 만 가고 뭔 가고 저 자연녹지 헐어갖고 물량이 너무 많아갖고 우리는 어차피 이주 대책을 세워갖고 지금 들어간다고 해도 여기 사람들 1차 선도지구 사람들 들어가지도 못해요. 어차피 그 사람들 29년 지금 한다고 해도 29년 30년도 입주인데 우리하고 똑같아요.